요한복음 11장 40절부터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그 돌을 옮겨 놓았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외치시니 죽었던 사람이 나왔다. 손발은 천으로 감겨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를 풀어 주어서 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니까 조금 어색하죠. 예, 조금 어색할 텐데 개역 개정 성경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개역 개정 성경과 새번역 성경을 같이 사용하면 됩니다. 성경 버리지 마시고요. 익숙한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통독하실 때도, 그리고 필사하실 때도, 암송하실 때도 익숙하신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도 두 가지 다 사용합니다. 저도 아직까지 개역 개정 성경이 익숙합니다. 툭툭 나오는 내용이 개역 개정 성경이니까 단번에 이렇게 하려면 오히려 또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새번역 성경을 예배 때 사용하려고 하는가? 그것은 새 가족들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VIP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교회 새로 나오시는 분들이 성경을 볼 때 어느 것이 쉽게 받아들여지는가, 거기에 우리가 무게를 두는 거죠. 이미 성경이, 개역 성경이 익숙하신 분들은 그렇게 계속 사용하시고, 다만 개역 개정 성경과 새번역 성경을 대조해서 보시기를 권합니다. 대조해서 보시면 성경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새번역 성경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읽으면 이해가 쉽다는 겁니다. 개역 개정 성경의 장점은 뭐냐? 읽으면 성경 읽는 것 같다는 거예요. 어쨌든 두 가지를 다 이렇게 대조하면서 읽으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새번역 성경으로 무게를 조금씩 옮겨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뭐 때문에 하는가? 새 가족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새로 오시는 분들이 성경을 접했을 때 어느 성경이 더 빨리 익숙해지는가? 우리 새 가족들을 위해서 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마음이 좀 편해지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은 신년 첫 주일에 나사로의 죽음과 또 다시 살리시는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했지만 상황이 여전히 어려운 분이 있습니다. 뭔가 나아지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새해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마음이 힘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 나사로의 죽음과 예수님이 다시 살리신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위로와 소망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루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는 남매지간입니다. 남매지간인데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신 남매들입니다. 이들을 특별히 사랑했다는 내용이 오늘 요한복음 11장에도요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아, 이 남매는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구나 다 알 정도로 사랑을 하셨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소식을 전하기를, 예수님, 우리 오빠 나사로가 지금 병들어 아픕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고쳐주십시오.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낸 사람의 이 소식을 듣고도 의외의 반응을 보이는데요. 11장 4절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고는 예수님은 병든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오시지 않고 그곳에 일부러 이틀이나 더 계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늦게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오셨습니다. 베다니에 오셨는데 보니까 나사로는 이미 죽었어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됐어요. 장사를 지낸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가 달려나갔어요. 예수님이 마을 어귀에 그냥 계시니까 달려나가서 그 발 앞에 엎드려 울부짖듯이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아니 좀 일찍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 나사로가 아직 살아 있었을 것 아닙니까? 왜 이제 오셨습니까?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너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우리 오빠가 마지막 때에는 다시 살아날 것을 나도 압니다. 마지막 때에는 다시 살아날 걸 나도 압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데 11장 25절 26절 우리 연습하는 요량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5절 26절 시작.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예수님이 무슨 뜻으로 이 말씀을 하셨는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우리 육신이 죽어도 산다는 말이죠. 근데 다음에 나오는 말은 조금 조금 어렵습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앞에 말만 하시든지 뒤에 말만 하시든지 해야 안 헷갈리는데 앞에도 말씀하시고 뒤에도 말씀하시니까 살아서 나를 믿는다, 그건 죽어서도 믿을 수 있다는 말인가? 그렇게 조금 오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죽어서 믿는다는 말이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 중에 믿고 있는 사람. 살아서라는 이 말이 현재 분사거든요. 지금 살아있는 사람 중에 동시에 믿는 사람, 이 말이죠. 그래서 믿는 자 중에 죽은 사람도 있잖아요. 죽은 사람, 그 사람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시고, 믿는 자 중에 지금 살아있는 사람은 영적으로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런 의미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죽은 사람은 육체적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 그 중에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영원히 죽지 않는다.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그렇게 나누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마르다에 이어서 마리아도 달려나와서 언니와 같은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아니 좀 일찍 오셔서 고쳐주셨더라면 오빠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마음에 안타까움을 가지고 말씀드렸죠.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얼마나 야속했겠습니까? 대놓고 원망은 못하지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사람을 보냈을 때 왜 빨리 오시지 않았는지 의아했을 것이고 야속했을 겁니다. 오빠가 죽어갈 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언제 오시려나, 언제 오시려나. 목이 빠져라 기다렸을 겁니다. 이때 어울리는 말이 일각이 여삼추, 일각이 여삼추라는 말이에요. 일각이라는, 각이라는 말은 한 시간에 4분의 1 정도 되는 거예요. 한 15분 정도 됩니다. 여삼추, 뭐뭐와 같다는 말이에요. 같을 여, 석삼, 추, 가을추. 가을을 세 번 지나는 것 같다는 거예요. 3년처럼 느껴진다는 말이죠. 한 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 3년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 자매들은 예수님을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결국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안 오시는 거예요.
나사로가 죽은 후 나흘이나 지나서 오셨습니다. 얼마나 안타깝고 야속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나흘이나 늦게 오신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가자. 무덤이 있는 곳으로 가자. 당시 유대인들의 장례 방식은 우리와는 다릅니다. 우리는 요즘은 다 대부분 화장을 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 매장을 하지 않습니까? 땅을 파고 시신을 안치하는데 유대인들의 장례 방식은 달랐습니다. 저들은 대부분 저렇게 큰 바위에 굴을 팝니다. 굴을 파요. 저 유대에 있는 바위들은 우리나라에 있는 바위하고 성질이 다릅니다. 잘 파집니다. 그래서 저렇게 안을 넓게 동굴처럼 파서 그리고 무덤 입구를 큰 돌로 막아둡니다. 안에를 보면, 무덤 안에 보면 저렇게 여러 사람 시신을 안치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많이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이 무덤은 1인용이 아니에요. 가족용입니다. 그 집안의 가족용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기 안치했다가 다 썩으면 또 정리하고 또 옆에 또 안치하고 대대로 사용하는 그런 무덤이죠. 예수님이 저 무덤가에 도착하셔서 아까 보셨던 그 큰 돌 같은 거 있죠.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고 했어요. 시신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자 마르다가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 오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나흘. 그래서 벌써 시신이 썩는 냄새가 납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본문 40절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너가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왜 무덤 문을 옮겨 놓으라고 하시는지 잘 몰랐어요. 하지만 이해는 안 되지만 예수님이 하라고 그러니까 순종했어요. 무덤 문을 옮겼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감사와 기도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하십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애타게 기다렸지만 결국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안 오셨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신 것은, 그리고 또 지금 공개적으로 기도하는 그것은 왜 그렇게 하시느냐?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주변에 둘러선 무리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은 그들을 위해서 늦게 오셨다. 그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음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셨어요. 4절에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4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나사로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돌이 옮겨진 이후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외쳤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이 이렇게 외치니까 죽었던 나사로가, 썩어가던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손발은 천으로 감겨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진 상태로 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서 걸어 나오는 겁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가 아직 살아있을 때, 병으로 고생할 때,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걸 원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오시지 않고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 시신에서 썩는 냄새가 날 때가 되어서야 오셨습니다. 늦어도 너무 늦게 오셨어요. 방금 죽고 오면 뭔가 기대라도 할 텐데 시신이 썩고 있을 때 오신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해가 되지 않았고 예수님이 야속했습니다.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에 대해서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늦게 오지 않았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볼 때는 예수님이 늦었지만 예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보면 예수님은 늦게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셔야 할 때에 오신 겁니다. 정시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딱 좋은 시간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께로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드러내고 믿게 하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오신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셨다면, 그래서 고쳐주셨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죠. 마르다와 마리아가 오빠가 죽는 그 슬픔, 죽어가는 그것을 지켜봐야 하는 고통은 경험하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뜻이 달랐어요. 슬픔과 고통 뒤에 다시 살아나는 일을 통하여 더 큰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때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죽은 뒤에 오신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간과 주님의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과 주님이 일하시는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시간이 맞습니까? 누구의 시간에 맞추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시간에 맞추어야 됩니다. 우리의 방법과 주님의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방법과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방법은 우리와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우리는 아플 때 고쳐주기만을 원하는 그 정도지만 우리 주님은 죽어 썩어가는 생명도 살리는 일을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보통 문제가 크지 않을 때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고통이 덜할 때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완전히 절망하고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유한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니 우리와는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내가 죽을 것 같은 고통 중에 놓여 있다고 주님이 잘못하신 건 아닙니다. 주님이 틀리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나의 실패와 나의 죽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옳으신 하나님은 심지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마침내 우리를 선하고 유익한 결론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옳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늦으신 것도 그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더 큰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일이 내가 아니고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일어났으니 그럴 수 있지. 우리는 동의를 합니다. 예수님은 다 뜻이 있어서 나흘이나 늦게 오셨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 뜻이 있어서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안 오신 거야. 성경을 보니까 나중에 살아났으니까. 예수님께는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야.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난다면 우리는 반응이 상당히 다릅니다. 믿음이 흔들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믿으시지 않습니까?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한 번만 개입하시면 역전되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도 부릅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신다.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도 믿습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의 현실에 큰 어려움이 밀려오면 그 믿음이 흔들리잖아요. 그 큰 어려움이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연속적으로 파도처럼 계속 밀려온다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한 번쯤은 믿음으로 견디지만 자꾸 자꾸 더 큰 파도가 밀려오면 이게 큰일 났다는 거예요. 큰 병을 만났는데 의술로도 안 고쳐지고 기도로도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면 불신과 원망의 마음이 솟아나오지 않습니까? 하는 사업이나 사역의 어려움이 닥쳐서 간절히 기도하지만 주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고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다면 온갖 생각이 다 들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바로 가고 있는 건 맞는가?
이렇듯 시련 중에 기다림이 길어지고 간절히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고 심지어 나사로가 죽어버린 것과 같은 절망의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내가 그렇게 몸부림쳐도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 그런 때가 옵니다. 그런 때도 만납니다. 바로 그럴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예수님의 외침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이 부르시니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썩는 냄새가 진동하던 나사로가 일어나 걸어 나오지 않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답답한 가운데 기도하며 견딘 기다림, 긴 기다림, 그 기도와 기다림의 끝에서 만난 절망과 죽음. 그러나 그 절망과 실패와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나의 실패일 뿐입니다. 나의 실패입니다. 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가 손 하나 까딱할 힘이 없을 때까지 기다리시기도 합니다. 주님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죽었을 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실 때가 오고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는 바로 오직 주님께만 영광이 돌아갈 때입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그때가 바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시는 때입니다. 생명과 열매와 성과와 영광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는 바로 그때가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시는 때입니다. 내가 완전히 죽었을 때, 죽어서 썩는 냄새가 날 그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습니까? 기도에도 응답하시지 않고 침묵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점점 불안하고 초조하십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나사로가 벌써 죽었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아직 도착하지 않으셨습니까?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까? 희망이 다 사라지고 힘이 다 빠졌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진짜 예수님이 일하실 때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덤의 문을 활짝 열어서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죽어있는 나를 예수님께 드러냅시다. 예수님, 나는 죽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그것은 전혀 나의 힘이 아니고 나의 지혜나 나의 능력이 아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오직 주님께서 일하셨음을 100% 인정할 수 없는 상황임을 인정합시다. 그러니 오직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기다립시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내 이름을 부르면서 나오라고 하실 때를 기다립시다. 죽은 채로 기다립시다. 썩는 냄새가 나는 채로 기다립시다. 나는 죽었습니다. 인정하면서 기다립시다. 주님께서 부르시기만 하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 걸어 나옵니다. 나사로가 걸어 나오면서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롯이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지혜를 노래하며 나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늦지 않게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힘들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너무 늦게 오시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오시는 그때가 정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길이 언제나 옳습니다. 비록 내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이 오셔도 하나님이 늦으신 것이 아닙니다. 나의 실패와 죽음을 통해서 일하셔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길은 옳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오롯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패가 계속되고 고통과 죽음의 냄새가 진동하는 중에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기만 하면 살아날 것입니다. 그때 살아나서 조금도 나의 의라고 말하지 않고 조금도 나의 능력이라고 말하지 않고 오롯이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